꼬맹이 안녕. 도둑이 많다 그래서 이제부터 오프로드 시작이에요. 절대 못하겠어요. 저는 불가능해요.
이번에 찾아가 볼 여행지는 라오스 시앙쿠앙주에 위치한 무앙모입니다.
완전 돌산이다, 완전 돌산. 와. 앞에는 어디 가는 차일까요? 이 차 따라가면 안전할 것 같아요. 과속도 안 하게 되고 적당한 속도로 가시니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쭉 뒤따라 가보려고요. 네. 애들이 낚시하고 있어요. 밑에 다리에서 아이들 소리 들리길래 내려왔는데 어, 너무 눈부셔. 낚시 계속 해도 되는데? 간식거리 같은 것도 사와서 저렇게 먹고 있어요. <laughs> ສະບາຍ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도둑들이 많다고 오토바이 위에 놔뒀거든요. 그래서 그거 조심하라고 하네요. 아, 부끄러움이 많아요. 여기 고동 같은 거 잡았어요. 예, 그 소라? 고동? 뭐 그런 거? 아, 총 엄청 멋지지 않아요? 오, 지대로 멋지다. 오, <laughs> 저 멀리까지 나가네. 아, 이 발가락만 멀쩡하면 나도 들어가서 좀 놀 텐데. <laughs> 애가 제일 귀여워. 꼬맹이 안녕. ສະບາຍດີ. ສະບາຍດີ. <laughs> 네, 수경 끼고 저렇게 들어가거든요. <laughs> 빠졌어, 고무줄. 저 고동을 까서 칼로 깨서 그렇게 먹네요. 네. 네. 됐어. 껍질은 버리고. 제 구독자가 됐고요. 페이스북 아이디도 따가고 있어요.
아니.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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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이 많다 그래서 예, 더 찍고 싶었는데 짐이 저기 좀 많아요. 그래서 숙소를 찾고 요렇게 이런 데를 좀 찾아봐야겠어요. 근데 갈 길이 한참 멀었는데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까 그 차네.
저 앞에 보이시죠? 이제부터 오프로드 시작이에요. 다섯 시간 더 가야 되는데 나 죽었다. 망했어요, 망했어. 다섯 시간 더 가야 되는데. <laughs> 들 때문에 다다다다다다 하면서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아니야. 그래, 이게 라오스지. 이게 라오스 일반적인 도로지. 아, 아, 대체 산을 몇 개나 넘어야 되냐. 아, 근데 풍경은 너무 좋다. 이렇게 산이 전체적으로 다 나무로 뒤덮인 게 아니라 이렇게 어느 정도 능선은 밭농사를 하시다 보니까 초원 같은 느낌도 살짝 섞여 있어서 우리나라랑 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훨씬 더 보기 좋고 눈이 좀 즐거운 거죠. 한국에서 못 보던 풍경을 보니까. 땅이 색깔이 이러니까 자꾸 보고 하는데 햇빛이 좀 반사되는 느낌이랄까요. 눈이 진짜 피곤해요 지금. 흑색이 눈을 정말 피곤하게 만드는 색이네요. 아, 한 번씩 풍경 보다가 땅 보고, 풍경 보다가 땅 보고, 이렇게 해야지 눈이 덜 피곤합니다. 나름 이게 어우, 노란색 도로인데 어우, 도로가 너무 안 좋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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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펑크 나오면 진짜 답 없는데 조심해서 가야 돼요. 빨리 달리고 이런 걸 떠나서 이런 뾰족한 돌들 때문에 타이어 펑크 나면 진짜 답 없거든요. 여기 마을도 안 보여요 지금. <laughs> 이게 지렁이로 때우는 타이어가 아니라 고무와 튜브가 안에 있는 거라서 조심해야 돼요. 노란색이 나름 좋은 도로를 의미하는데 의미가 이제 갈 수 있다 뭐 이런 건가? 그러면 노란색 그게 아우 진짜 살려줘. <laughs> 계속 이런 길이, 계속 이런 길. 아, 그리고 이게 한 오 도 십 도 각도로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올라가다 보면 계속 귀가 멍멍해져요. 나 고도 얼마까지 올라온지도 모르겠어요. 계속 올려보내요 저를 산 위로. 저는 현재 폰사반 방향으로 향해서 올라가는 중이고요. 오프로드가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진짜. 와, 계속 오르막이에요. 근데 도로가 이제 트랙터 경운기들이 오가다 보니까 와, 완전 난장판이거든요. 도로가 졌다고 있다고 있다고 도로입니다. 있다고 도로. 차 오네? 사바이디. <laughs> 아, 차로도 올라온다 이거를. 와, 차도 진짜 힘들 거예요. 저런 차 아니면 여기 못 올라옵니다. 만약에 라오스 여행을 계획하셨을 때 내가 승용차다 그러면 이제 낙사오 이쪽에서 폰사반으로 올라오는 빠른 길이 있어요. 노란색이라서 혹시나 괜찮겠지 하고 오시면 정말 낭패 보시니까 이쪽 길로는 오지 마세요. 도로가 안 좋은 데다가 계속 오르막이에요. 그래서 귀가 계속 멍멍 숨으로 삼켜서 기압을 맞췄는데 또 틀어지고 또 틀어지고 몇 번이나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힘듭니다. 아, 오토바이 여행자시고 뭐 오프로드 좀 다녀보신 분이라면 재미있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인 여행자가 이런 오프로드를 하겠다 하실 경우에는 계속 오르막이다 보니까 넘어지거나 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도로는 추천을 드리지 않을게요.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르막을 너무 올라오다 보니까 엔진을 계속 알피엠을 높게 가져가서 좀 쉬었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양쪽 타이어를 봤을 때 빵꾸 난 거 없이 무사하다는 것에 예, 감사를 드리고 엔진 열 좀 식으면 그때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힘들까봐 이렇게 비타민 약국에 가면은 삼천, 삼천오백 리엘 요렇게 팔아요. 그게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한 개인데 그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런 통에 넣고 힘들게 가실 때 이렇게 한 잔씩 드셔주시면 힘나니까 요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게 블루투스 오디오 설치해서 좀 덜 심심하거든요, 가는 길에. 하, 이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가방은, 어, 중심은 잘 맞네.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진동이 있다 보니까 짐들은 항상 잘 체크해 주시고 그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아직도 오토바이 뒤에 있는데 바람 불면 열기가 확 와요. 예. 좀 식히고, 예, 그렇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어렵게 내려온다. 혹시나 위험할까봐 기다리고 있어요. 고생이 많다, 고생이 많아. 그리고 먼지가 저에게 오겠죠. 어. 그래 왔다가 이제 마을이 도로가 더 안 좋아요. 그건 명심하세요. <laughs> 마을에 지나고 이제 딱 내리막 내려가려는데 어, 풍경이 너무 멋진 거예요. 어, 이게 당길려나? 전 너무 좋거든요. 어, 풍경이 예술입니다. 아, 사람 없는 길이 <laughs> 소들 보니까 왜 이래 반갑지? 소들 안녕. 반가워. 소들 안녕. 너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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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송아지들도 안녕. 먼저 가, 먼저 가. 어, 나 천천히 가도 돼. 먼저 가, 먼저 가. 아, 사람 또 많이 못 만나다 보니까 소들만 봐도 즐겁네요. 어, 즐겁다. <laughs> 아, 이게 작은 행복이지, 작은 행복. 아, 아, 진짜 차 한 대 지나가, 차 한 대 지나가. 오. 아유, 좀 적당히 빨리 달려라, 좀. 아이. 아, 꽃은 진짜 이쁜데 체력이 방전돼 가고 있어. 와, 너무 힘들다. 와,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하니까 이 사람 죽이는데 진짜. 어. 아, 이게 보니까 느낌이 산의 능선을 따라서 계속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근데 올라가기 계속 올라가요. 이게 오프로드라도 오토바이 다니는 길들이 좀 다니시면 이게 길이 존재해서 거기만 딱 가기 좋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아, 핸들 안 잡으면 돌 때문에 핸들이 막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핸들을 꽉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핸들이 흘려서, 흔들려서 오르막이나 내리막에 큰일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게 손에 힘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어, 진짜 힘듭니다. 이런 온더본 오토바이라서 아무래도 조금은 높거든요. 그래서 돌이나 이런 데 부딪힐 확률이 적고, 이렇게 산악용 오토바이들 있잖아요. 그런 오토바이들도 괜찮고. 근데 뭐 주민분들은 다 다니시니까 잘 다니시네. ສະບາຍດີ. 주민분들은 뭐 그냥 쉽게 쉽게 뒤에 한 명 태우고 잘 가세요. 저보고 여기 뒤에 한 명 태우고 오라고 하잖아요. <laughs> 절대 못하겠어요. 저는 불가능해요. 제 능력 밖에 일이에요. 제 능력 밖에 일. 아, 그래도 산 쪽 높은 데 있으니까 시원해서 좋아요. 너무 시원해요. 아, 열기가 어 뜨거, 어 뜨거. 딱 한 시간 남았어요. 그 숙소 쪽 가서 밥 먹어야 되는데 저는 느낌상 한 세 시 전에는 도착할 거라 생각했는데 두 시 반입니다. 두 시 반. 하, 오프로드는 예측이 안 돼요. 예측이. 게다가 이게 딱 우기가 끝나고 이제 건기가 시작되는 시즌이라 더더욱 아직 도로가 정비가 안 됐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건기 좀 지난 후반이나 그쯤에 오시면 아마 도로는 좀 더 다니기 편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그동안 비가 안 와서, 그리고 사람들이 계속 차랑 오토바이로 계속 돌들을 눌러줄 거니까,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좀 길이 조금은 평탄해지겠죠? 좀만 쉬었다가 움직여 볼게요. 너무 힘들어요. 아, 아 진짜 쓰러질 것 같아. 드디어 아스팔트 나왔어요. 아, 다행이다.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설마 마을만 이렇고 또 오프로드는 아니겠지? 아, 너무 행복해요. 아, 진짜 행복해요. 천국이 천국, 천국. 아, 행복합니다. 풍경이 너무 멋져서 잠깐 멈췄어요. 소들도 있고 언덕도 멋있고 라오스 온 보람이 있네. 좋다. 가이 딱 담지를 못해요. 진짜 진짜 예쁜데. 아, 눈에 보이는 만큼 안 되네. 타이어 하나로 저렇게 재밌게 놀 수 있어. 타이어 쟁탈전. <laughs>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laughs> 아, 여기 너희 가부야? 너희 둘이 팀이야, 팀? ສະບາຍດີ.
나 룰을 모르겠어요. 근데 저 노란 공을 맞추면 맥주 한 잔씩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어, 신기하다. 또 맞았어. 오, 또 한 잔 드시는데요? Travel all around. Yeah, so I wanna go to 폰사반. Yeah, motorbike. I from Naksao and come to here. 아, say ຂອບໃຈ.
สองอันเพิ่นมุกกับพ่อน้อง อยากได้อันนี้สีฟ้า อยากได้สี
애들 다 만들었어요. 예, 선생님 자녀들이고요. 예. 이렇게 오늘 뭔가 날에 제가 맞춰서 왔나 봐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었습니다. 까올리, 응, 까올리. South, 응, South. 어? 오케이. 아, 다음 타자. 아, 아깝다. 오! 진짜 술 진짜 좋아한다. 여기 점수판 또 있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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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거 맞추면 나 룰을 모르겠어. 맞추는데 왜 먹어? 네?
กินเบีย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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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 beer นะ
아, 네 잔째인데.
Drink beer.
Can you play with me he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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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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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Sure.
Yeah.
Okay. Uh, you, you, you uh, change here.
<laughs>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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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hange me. Okay.
Change, change, yeah. <laughs> 와, 잘 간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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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เหมือนอาบน้ำใจสาวแห่งมีดินแดนอาบสมคำเขาลือว่าเป็นแดนที่สวยงาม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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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ure. มันมันมือนี่ยังวะแค่
<laughs> 또 마셔야 돼? <laughs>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จะไปเกาหลีแล้ว จะไปเกาหลี แล้ว เกาหลีดีเย้ยกจกยกจก อ่ะ
가리 가리. 어? 이거 뭐야? 어? What is this? 어?
อ่ ะ my younger sister give you.
아 이거 뭐죠? 이게 돈 뽑아놨는데?
Thank you. โอเค โอเค Give you.
어, 어, 어. Hey. No, no, no.
โอเค ของขวัญเลยของขวัญห้องเพลงวัน Yes.
아, 팁. 저 팁 처음 봤어요.
Okay, gift for you.
<laughs> 갑자기더, 갑자기더.
Okay.
아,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h, thank you very much to enjoy us. Okay.
아, 살면서 노래 부르고 이만 킵 받아본 거 처음이에요. <laughs> 여기 팁 주셨습니다. 갑자기더.
โอเค ขอ บใจ
<laughs> 큰일 나네. 일곱 잔째인데. 원래 먹고 싶기도 했는데 고삐 풀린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눈 내리면 들판에 서성이던 옛사랑 생각에.
เกาหลีเออ
진짜 와, 너무 재밌게 보냈다. 어, 너무 재밌게 보냈고, 네, 계속 말도 걸어주시고 심심할까봐. 그래서 제가 한국 노래도 하고 게임도 참여하고. 오케이, teacher. I go home. I sleep.
Where's your moment?
Wait a moment.
Yeah. We are go together.
Huh? Where we where we go together?
เอ้ยกิน
What you do?
ปาลูกโป่งไง
나 완전 잘못 걸린 것 같아요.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안 보내줘. 왜 라오스 집집마다 맥주 박스가 많은지 알겠어요. 와, 벗어날 수가 없어. 벗어날 수가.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갑자이.
โอเค
갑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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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이 더. Yeah, bye. Bye bye.